안녕하세요, 신시아입니다. 제가 <laughs> 그동안 뜸했죠. 뜸한 동안 이제 막 하루에 하나하나씩 제가 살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어쩌다 보니까 손가락이 미끄러져서 막 산 식물들이 있어요. <laughs> 그래갖고 그 새로 산 식물들 몇 가지 좀 보여드리고요. 좀 예쁘게 꽃이 피고 있거나 좀 신엽이 난 친구들은 또 보여드릴게요. <laughs> 오늘 보니까 피라칸사스 이렇게 분재 소재예요. 약간 분재처럼 이렇게 나무를 또아리 틀고 있는 분재 소재를 제가 얼떨결에 데리고 왔거든요. 분재 소재는 다 이렇게 무거운 돌로 만드시다 보니까 화분을 들고 말할 수가 없어. <laughs> 화분이 너무 무거워요. 얘가 엄청 큰 아이 같은데 뿌리는 많이 정리해서 이렇게 작은 뿌리를 가지고 있고요. 분재들 특징이죠. 근데 이 꽃이 너무너무 아름다워가지고요. 제가 이거는 따닥따닥따닥 이렇게 동그란 꽃망울일 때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집에서 매일매일 물 주고 그러다 보니까 꽃이 이제 다 폈어요. 이 꽃이 폈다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얘는 빨간색 열매로 이 꽃들이 다 변한다 그래요. 물론 이제 햇빛을 엄청 잘 받아야지 이제 예쁘게 잘 익을 텐데, 피라칸서스 지나가면서 이제 길거리에서 많이 본 나무기는 한데, 이렇게 예쁜 꽃이 피는지는 몰랐네요. <laughs> 약간 미니 사과꽃 같기도 한데요. 나중에 열매로 잘 맺을 수 있기를 바라고요. 제가 데리고 오면서 가지가 분질러져 가지고 이렇게 물에 꽂아놨는데 여기서도 꽃이 폈어요. 원래 이렇게 안 폈었는데 꽃이 예쁘게 핀 피라칸서스 새로운 식물이고요. 그리고 얘도 손가락이 미끄러져서 데리고 왔던 멀버리 브로치라는 제라늄입니다. 저번에 라이브 때도 새로 샀다고 보여드렸는데 너무 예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유약분하고도 참 잘 어울리죠? 지금 꽃이 올라와서 피고 있는데 이렇게 약간 진한 분홍색 꽃이에요. 근데 사실 얘는 꽃도 좋지만 <laughs> 이렇게 잎에 흰 부분이 많아가지고요. 너무너무 예쁜 제라늄이거든요. 이런 팬시 제라늄 종류 같은 경우는 진짜 직광을 받아야지 무늬가 다 이파리에 무늬가 잘 나오더라고요. 얘는 햇빛을 잘 받으면은 잎이 보라색으로 가운데가 물드는데 제가 베란다에 놨는데도 불구하고 요즘에 그렇게 빛이 좋지가 않으니까 <laughs> 그냥 흰색만 나왔는데 흰색만 나와도 충분히 예쁘네요. 베란다 걸이대에다가 내놔서 보라색을 조금 살려봐야겠습니다. 꽃도 더 만들어주면은 고맙겠지만 잎으로도 충분히 예쁜 제라늄이에요.
목 마가렛도 이제 꽃들이 막 피고 있는데요. 지금 꽃망울들이 다 더 많이 있어요. 그래갖고 이 동그란 이파리들 전체가 다 꽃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피면은 정말 예쁠 텐데 아직까지는 피진 않았는데 귀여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가렛 중에 흰색이에요. 그리고 후쿠시아도 꽃이 여기저기서 이제 팡팡팡팡 터지고 있어요. 베이비핑크 후쿠시아인데요. 전에 보여드렸을 때 꽃이 한 두 개밖에 안 피었었는데 지금은 막 사방팔방에서 막 꽃들이, 얘도 뭐 거의 베란다 걸이대에서 거의 100% 자라고 있는데요. 꽃이 안 필 수도 있다고 그때 헬로우 마켓 가든 사장님이 <laughs> 겁을 주셨는데, 근데도 불구하고 제가 4,500, 800원인가? 그거밖에 안 해갖고 데리고 왔었던, 손이 미끄러져서 결제했던 식물인데 <laughs> 저희 집에서 고맙게도 이렇게 꽃을 만들어줬어요. 너무 예쁘고 기분이 좋아요. 제가 후쿠시아는 처음이라서 조금 걱정했는데 아주 잘 피워주는 식물이네요. 어렵지 않네요. 햇빛만 많이 보여주면 되겠네요. 얼마 전에 도서관 가서 <laughs> 이런 미니멀리스트에 대한 책도 빌려오고 읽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식물 키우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는 maximalist고, 저 진짜 많이 줄였는데도 또 예쁜 애들이 또 계속 미친 듯이 엄청 크게 자라면은 또 쪼개면은 화분이 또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막 그렇죠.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해요. 셀리아나 벌레잡이 제비꽃인데요. 얘도 저는 분명히 온라인에서 하나만 샀어요. 손가락이 미끄러져서. <laughs> 근데 산지 한 달 됐나? 근데 지금 이거 한 20개는 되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왜 피라는 꽃은 안 피고 자구를 이렇게 만드는 거죠? 아니, 제가 막 꽂아주다가 이파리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갖고 옆에다 그냥 꽂아놨거든요. 꽂아놓으니까 아주 난리가 났어요, 지금 다. 그래갖고 꽃이나 만들라고 지금 옆에 꽃대가 약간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에셀리아나 잎이 조금 더 동그래졌으면 좋겠고, 따뜻해지면 이파리가 좀 동그래지더라고요. 핑크색으로 물들었으면 좋겠고 한데 아직까지는 자꾸만 미친 듯이 만들고 있는 에셀리아나입니다. 전 분명히 하나만 데려왔다고요. <laughs> 그리고 얘는 보라색 꽃이죠? 너무 귀엽죠? 브로치처럼 예쁜 <laughs> 연보라색 꽃을 만드는 친구는 페추니아예요. 페추니아인데 이렇게 겹으로 피는 페추니아라서 겹페추니아라고 하고, 얘는 보라색이고요. 이름이 유통명이 드레스업 라벤더예요. 너무 예쁘게 피는데 지금 수형이 <laughs> 저세상 수형이야. 이것도 다 지금 꽃대거든요. 제가 바깥에 내놨더니 꽃대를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예쁘게 꽃을 보고 있고 다시 이렇게 찍고 베란다 걸이대로 내놓을 거예요. 잠깐이라도 실내에서 빛을 조금만 덜 받으면은 이렇게 잎이 다 꽃이 마르더라고요. 그리고 물도 이렇게 꽃 물고 있을 때는 매일매일 줘야 되는 거 아시죠? 물 아끼지 말고 주셔야 됩니다.
페츄니아, 겹페츄니아, 이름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지었지? 드레스업 라벤더예요. 그리고 얘 알보 신엽이 나왔는데 이렇게 제가 얘를 자르고서는 한 한 달 조금 넘게 걸려갖고 신엽이 나왔거든요. 신엽 색깔 미친 것 같아요. 이렇게 반반으로 한쪽은 산반무늬고 한쪽은 완전 흰색으로 나왔는데요. 흰색 지분이 많으면 좀 관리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너무 마음에 드는 색깔이 나왔어요. <laughs> 잘 키워보도록 하고요. 알보들이 제가 잘라서 이제 심었던 애들이 신엽이 요즘에 다 나오기 시작하는데 신엽 색깔들이 다 완전 무늬가 <laughs> 마블링이 거의 뭐 특 A뿔, <laughs> A2뿔 무늬가 아주 잘 나왔어요. 안스리움 바닐라도 얼마 전에 총채의 피해를 입어서 제가 농약을 뿌려가지고요. 지금 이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데 꽃을 또 봄 되니까 새로 만들었네요. 귀엽죠? 얘도 사시사철 피는 꽃이라서 귀여운 것 같아요. 가짜 꽃같이 생겼어요. 안스리움 바닐라. 얘는 블랙맘마 제라늄 꽃이고요. <laughs> 귀여운 핑크인데 또 제라늄 핑크 꽃마다 또 나름의 핑크 색깔이 또 달라요. 얘는 오덴시웨 틴토마라 핑크인데 오덴시웨 틴토마라 핑크는 약간 살구빛이 도는 그런 핑크고요. 그리고 블랙맘마 핑크는 약간 이렇게 창백한 핑크예요. 얘네들 수형이 약간 좀 햇빛이 모자라서 위로 웃자랐거든요. 그래서 다 잘라줘야 되는데 이렇게 예쁜 꽃들을 달고 있어가지고 한동안 좀 꽃을 보느라고 못 잘라줄 것 같아요. <laughs> 얘도 제가 온라인에서 손가락이 미끄러져 갖고 산 아디안텀 코다텀이라는 식물이에요. 아디안텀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요즘에 또 많이 들어오고 있죠. 얘는 들어온 지는 꽤 된 식물인데 그동안 이제 좀 키우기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안 사고 있었는데 다들 너무 순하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디안텀 코다텀도 제가 손가락이 미끄러져서 결제한 식물 중에 하나인데 얘는 신엽이 나오면서 끝에 부분이 약간 빨개요. 그래갖고 이렇게 잎이 어긋나면서 나오고 있는데 끝부분이 빨갛고 이렇게 올라올 때 신엽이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서 올라오는 거 참 귀여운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잘라놓은 이파리 되게 많잖아요. 얘가 숱이 훨씬 많았거든요. 근데 양파가 다 뜯었어요. <laughs> 먹진 않고 그냥 뜯어놓더라고요. 고사리 종류는 고양이들이 좋아해요. 공작고사리도 제가 그때 데리고 오는데 이파리가 한 두 장 큰 게 더 있었어요. 걔네도 양파가 뜯어버렸습니다. <laughs> 이렇게 손가락처럼 이파리가 5개가 이렇게 동그랗게 돌려나기 하는 방식으로 이파리가 나고요. 지금 신엽이 또 2개 올라오고 있죠. 제가 바깥에서 데리고 온 이끼도 소독해가지고 얹어서 멀칭을 해놨는데 더 덮고 싶네요. 더 이끼를 더 데리고 와야 되겠습니다. 얘는 정말 <laughs> 제 트위터에서 또 이제 고사리 이제 한참 또 유행하니까 뭐 새로운 고사리 흔치 않게 사기 힘든 고사리들 올라오면은 아, 그 고사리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정보 교환을 하는데, 그럼 또 이제 막 다 달려가서 또 사요. 저도 안 살 수 없죠. 얘는 진짜 조그맣죠. 거의 엄지손가락 한 마디만 한데 이게 10,000원이 좀 넘어요. <laughs> 옛날에 얘는 속눈썹 고사리라고 부르더라고요. 약간 부추 같기도 하고 <laughs> 먹고 싶은 것 같은 식물같이 생겼는데 은행잎처럼 이파리가 있기는 한데 그게 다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속눈썹처럼. 이렇게 긴 속눈썹을 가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근데 저는 하나만 시켰어요. 두 개 안 하고 보험으로 두 개씩 많이 사시는데 그냥 하나만 했고요. <laughs> 얘는 왠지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렇게 조그마니까 콩분에다가 심어주면 되겠네요. 콩분에 심으면 진짜 귀엽겠다. 나중에 심어서 또 보여드릴게요. 속눈썹 고사리도 손가락이 미끄러져서 구매한 식물입니다. 베고니아들도 이쁘게 요즘에 계속 너무너무 잘 생장해주고 있는데요. 그 중에 좀 예쁜 애들 더 보여드리려고요. 얘는 미스터 가든이라는 베고니아인데요. 제 구독자분이 잎 한 장 나눠주셔가지고 제가 몇 년 동안 키우고 있는 베고니아인데요. 얘가 진짜 예뻐요. 저 요즘에 최근에 본 베고니아 중에 한 4년, 5년 동안 키운 베고니아 중에 미스터 가든이 제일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렇게 햇빛에서 보면은 거의 자주색에 가까운 색깔이고요. 또 신엽은 이렇게 또 무늬가 또 다르고요. 좀 오래된 이파리는 점점 까매져요. 그래갖고 어두운 데서 보면은 벨벳인데 완전 또 까맣게 보이고요. <laughs> 진짜 되게 오묘한 색깔을 가진 그런 베고니아예요. 이렇게 역광으로 보면 또 색깔이 또 달리 보이고요. 이렇게 어두울 때 보면은 더 멋있는 베고니아라서 얘는 제가 죽이지 않고 <laughs> 열심히 키우는 중입니다. 베고니아는 죽이지 않으려면 이렇게 토분, 통기성 좋은 토분에 키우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얘는 <laughs> 진짜 쪼꼬미 또 베고니아 유치원 중에 하나인데 로버트 골든 베고니아예요. 로버트 골든이 이파리가 엄청 커요. 근데 그 이파리 한 장 물에다 꽂아 놓으면은 이렇게 애기 이파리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심어주면은 또 신엽들이 계속 계속 올라오니까 조그만 베고니아가 또 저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작게 작게 잎꽂이하고 이렇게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 저희 집 마블키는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햇빛을 좀 오래 보려고 완전 창문에 붙여놨다가 한 이파리 두 개가 탔고요. <laughs> 조금 창문에서 조금 멀어지게 놔야 될 것 같은 까다로운 아이입니다.
얘는 제가 흰색만 따로 마블퀸 쪽에서 흰색 줄기만 뽑아가지고 키우는 애고요. 너무 예뻐서 얘는 봉을 태워볼까 생각 중입니다. 봉을 태우면 이파리가 커질 테니까요. 진짜 최고의 미모를 가진 관엽이 아닐까 싶은데 마블퀸 진짜 최고예요. 미모. 그리고 얘도 어려운 베고니아 중에 하나인데요. 몽고메리 베고니아거든요. 근데 어려운 친구들은 제가 베고니아 어려우면은 이렇게 통풍 잘 되는 토분에 심고 작은 토분에 심어주는 게 아무래도 좀 죽지 않을 확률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토분으로 옮겨주고 베란다에서 습도가 높은 곳에서 햇빛 많이 보여주고 그러면은 베란다에서 토분에 키운 베고니아만큼 잘 자라는 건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여전히 저는 온실이 없는데 베란다가 너무 이렇게 베고니아들도 그렇고 다 잘 키워주니까 이제 거기서 충분히 니즈가 충족이 되니까 안 사는 것 같기도 해요. 몽고메리 예쁘게 키우는 거 정말 어려웠는데 거의 사서 예쁘게 만든 거는 지금 한 2년 걸린 것 같아요. 2년 동안 거의 멍둥이 <laughs> 상태였었고 이제 날씨가 좋아져서 예뻐진 몽고메리인데 이런 미모는 보여드려야죠. 너무 예쁘죠? 멋있는 몽고메리 베고니아였어요. 그리고 고려담쟁이도 지금 겨울 동안 동면을 하다가 새로 이렇게 이파리를 계속 주렁주렁주렁 내고 있어가지고요. 예쁘게 선반 위에 올려놨고요. 이 고려담쟁이 너무 예쁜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약간 이렇게 꽃처럼 수형이 피는 이파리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무늬 고려담쟁이는 진짜 너무 햇빛이 많이 필요해가지고요. 걔는 제가 죽였고 그 뒤에는 이제 실내에서는 적합하지 않다는 생각을 가져가지고 다시 키우지는 않고 있고요. 그냥 이 무늬 없는 고려담쟁이는 충분히 집에서도 키울 수 있어서요. 얘는 그냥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얘가 또 가을이나 겨울이 되면은 또 빨갛게 단풍이 생기거든요. 그럼 또 예뻐가지고 여러 가지로 참 순둥하고 예쁜 식물이라서 계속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귀엽죠? <laughs> 이 뒤에 있는 베고니아는 베시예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대형종 베고니아고요. 베시처럼 또 순둥한 친구도 없는 것 같은데 문제는 너무 커요. 너무 커서 <laughs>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로 키가 큰 친구인데 지금 꽃도 계속 계속 이렇게 핑크로 만들어주고 있고 너무 크고 빨리 커가지고요. 이제 작은 화분에다가 옮겨주기도 했어요. 얘가 이제 뿌리를 잘 내린 조그만 베고니아 베시인데요. 얘는 정말 이렇게 뒤에가 빨개가지고요. 햇빛에서 보면은 완전 잎이 빨개 보이는 신기한 베고니아거든요. 근데 진짜 어쩜 이렇게 색깔이 베고니아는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보라색도 약간 나고요. 초록색, 연녹색도 나고 이렇게 핑크색도 나오는 베고니아는 참 매력이 있는 것 같죠? 얘는 틸란드시아. <laughs> 저 속눈썹 고사리 하나 샀는데 그쪽에서 이렇게 서비스로 큰 틸란드시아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틸란드시아는 이렇게 공중에 그냥 놔두고 키우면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아무데나 이렇게 툭 던져가지고 키우시면 되는데, 이제 봄에 얘도 빨간색, 보라색 꽃을 피우는데 얘는 어떤 꽃을 피울지? 지금은 아마 올해는 꽃이 안 필 것 같긴 한데 내년에는 피우지 않을까 싶은 그런 친구입니다. 신경 안 써도 돼서 편한 식물이죠. 틸란드시아. 제가 점점 이렇게 귀여운 꽃들을 좋아해서 꽃을 많이 데리고 왔는데요. 꽃들이 진짜 굉장히 가격도 너무 착하고 이렇게 기분을 좋게 해주는 식물이라서 요즘에 자꾸 이렇게 잎도 좀 화려하고 꽃들이 피는 이런 친구들을 자꾸 데리고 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맞다. 얘도 제가 새로운 식물이라고 해야 되나? 식물이죠. <laughs> 얘는 단풍나무, 이제 씨앗이 길거리에 이제 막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그거 제가 하나 이렇게 쏙 뽑아온 건데 <laughs> 사실 이런 거는 이제 아파트에서도 잡초로 치니까 이제 가져가도 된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마니웃이 갖고 싶은데 마니웃은 파는 데도 없고 가격도 비싸고 한데 마니웃 없으면 어때요? 저는 이렇게 단풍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뿌리까지 뽑아오긴 했는데 전에 여기에 진딧물이 있어가지고요. 지금 좀 격리시켜 놨다가 보여드리려고 잠깐 여기로 왔습니다. 단풍잎 한잔 하실래요? <laughs> 여러분들도 기분 안 좋으실 때 그냥 몇천 원짜리 식물 하나씩 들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몇천 원, 몇만 원으로 기분이 좋아진다면 사실은 그게 나중에 들어갈 병원비보다 낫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예쁜 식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